안녕하세요. 꼬꼬미 파파 강목사입니다. 오늘은 10월 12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거룩한 삶입니다. 열왕기상 15장은 그 다음 왕들입니다. 르호보암이 죽은 후 남유다에서는 아비얌이 왕이 됩니다. 그는 악한 왕이었습니다. 다윗을 따르기보다 아버지 르호보암을 따라갔습니다. 반면에 그의 뒤를 이은 아사는 조금 달랐습니다. 남색하는 자들을 쫓아냈고 온갖 우상들을 부셨습니다. 하지만 아사왕 역시 산당을 완전히 없애지 못했고 이스라엘과 전쟁에서 아람을 의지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뒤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바아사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바아사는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 여로보암의 집안을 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로보암의 가문이 망하게 된 것입니다. 에스겔 45장은 참된 거룩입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제사장에게 주는 땅, 레위 사람들에게 주는 땅, 왕들에게 주는 땅을 순서대로 분배합니다. 이것은 성전은 가장 거룩한 곳이자 성전을 중심으로 거룩함이 확장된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왕들에게 주는 공의와 규칙을 말하는 것은 거룩함은 단순히 종교적인 생활에만 국한되지 않고 일상에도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정의와 공의를 실천해야 합니다. 성전의 제사와 삶의 제사를 함께 지킬 때 참된 거룩이 형성됩니다. 골로새서 2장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통치자의 권세의 머리이십니다. 그리스도 덕분에 충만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충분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철학이나 다른 종교도 그리고 우리의 행위도 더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그리스도 안에만 있으면 우리는 완전함을 얻고 충분한 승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의 충만함을 이해할 때 우리의 믿음이 굳게 설 수 있습니다. 시편 99편부터 101편까지는 하나님의 거룩과 공의입니다. 온 땅의 왕이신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요 그분이 기르시는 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감사함과 찬송함으로 그분께 나아가 예배해야 합니다. 또한 겸손히 살고 선한 일을 하며 거짓을 행하지 않고 악한 일을 행하지 않아야 합니다. 여호와의 권능을 인정하는 자들은 거룩한 삶을 위해 노력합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 그리고 생명과 성령의 법 가운데서 늘 싸우고 있습니다. 물론 선택은 우리가 하고 그에 따른 결과도 우리가 겪지만 우리가 생명과 성령의 법에 지배당하기 위해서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뢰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성령의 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모두 영적 싸움입니다. 거기에서 거룩을 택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꼬꼬미 파파 강목사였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